대만 AZ 코로나 백신 접종 개시 육 일간 예순일곱 명 사망. 서울 뉴시스 문예성 기자. 대만에서 지난 십오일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후 육 일 동안 예순일곱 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다. 이십일 대만 중앙통신은 전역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후 예순일곱 명이 백신을 접종한 이후 돌연사했다고 보도했다. 이십일 하루에만 열여덟 명이 숨졌다. 이 가운데 칠십오 세 이상은 열다섯 명이다. 대만이 일본으로부터 AZ 백신 백이십사만 회분을 제공받았는데 칠십오 세 이상 노인, 육십오 세 이상 원주민이 우선 접종 대상으로 선정됐다. 당국은 돌연사가 백신 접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를 조사 중이고 지금까지 백신 접종 후 사망한 아홉 명의 부검 결과가 나왔다. 당국은 여덟 명의 사망은 만성질환과 연관돼 있고 한 명은 사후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다. 한편 미국이 대만의 모더나 백신 이백오십만 회분을 지원했다. 당초 미국이 약속했던 물량인 칠십오만 회분이 세 배가 넘는다. 미국은 이번 백신 지원이 정치적 고려 없이 이뤄졌다는 입장이지만 외신들은 중국을 견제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. 이메일 주소.